갓소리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탄, 귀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는 사탄으로 사용을 하고 신약에 와서는 마귀라고 사용을 하죠. 멤버십분과 이 영상을 올리겠다고 한참 전에 약속을 했었는데 워낙 다뤄야 될 내용들이 많이 밀려 있었기 때문에 지금에서야 올리게 되었습니다. 음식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들은 그때그때 먹어야 맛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도 저는 약속은 꼭 지킨다는 사실, 중요한 것들만 요약해서 정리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마귀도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인격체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개혁주의 신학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저 공부만 하고 영적인 일은 무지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영적 전쟁에서 계속 지죠. 적을 모르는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마귀는 바른 복음을 전하는 곳을 보며 광분하고 언제나 여러분을 삼키려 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귀신들의 모습을 확실하게 진단하기 어려우니까 함부로 다루지 않는 것이지 그런 귀신의 실질적인 역사가 없지는 않다. 이런 여지는 열어두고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것을 안 믿으면 천사를 안 믿었던 사두개인과 마찬가지죠. 이런 것이 정통교회와 신사도주의자들과의 차이가 뭐냐면 신사도교회는 말씀과 교리부터가 잘못됐고 직통계시와 음성듣기 등으로 하나님을 잘못 믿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거짓되게 알고 있기에 구원이 없죠. 그렇지만 정통교회는 바른 말씀으로 알아가는 것이죠. 귀신의 어떠한 역사 자체를 부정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마귀가 실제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가 영원히 심판을 받도록 운명 지어져 있으며 그를 위하여 영원한 불이 준비되어 있고 그리스도의 영광에 의하여 지금 그들이 고통과 괴로움을 받고 있다는 등의 표현들은 무의미한 것이다. 매우 실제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거스틴은 사람의 의지를 말로 비교하면서 만일 하나님이 타신다면 온건하고 숙련된 기수이시기 때문에 말을 올바르게 인도하신다. 그러나 악마가 안장에 올라앉게 되면 모든 미련하고 방자한 기수와 같이 말을 난폭하게 몰아 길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도랑에 처박으며 벼랑에서 뒹굴게 하며 찌르고 괴롭혀 결국 고집을 부리며 난폭하게 만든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죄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은 악한 영의 조종을 받고 있다고 봐야죠. 태어나는 순간부터 그렇게 되고 있죠. 또 윌리엄 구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윌리엄 구지는 웨스트민스터 총회의 일원이죠. 마귀, 귀신들은 창조될 때 다른 천사들과 마찬가지로 강하고 지혜롭고 민첩하고 빠르고 불가시적이고 불멸적인 선한 천사들이었다. 즉 그들의 힘이나 천사로서의 속성들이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하나님의 도구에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한 존재로 바뀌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이제 다시는 예전 상태로 돌이킬 수 없고 그들의 비참함은 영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과 귀신들은 이 세상에서 물리적인 것을 초월하면서 불신자들은 물론 여러분을 언제나 미혹하고 쓰러뜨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언제나 사탄의 공격에 쉽게 넘어가 죄를 짓게 되고 성도들조차도 자꾸 불순종하고 세속적으로 놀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탄 귀신들의 공격을 허용하셔서 엄청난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마치 다윗도 사탄의 선동에 넘어가서 인구조사를 해서 피눈물 나는 징계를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이 불순종의 길을 가고 헛된 교제들을 하면 그 징계가 여러분의 가정에 반드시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신들도 부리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사탄 마귀를 계속 막아주신다? 절대 아닙니다. 아직까지 그런 것을 안 당해봐서 하나님께 안 맞아봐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나중에 방심할 때 병원에서 연락 온다니까요. 조심하세요. 그러나 성도들은 여러분을 보호하는 천사들이 있다는 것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탄의 모습은 천사장일 때는 굉장히 영광스럽고 아름다웠죠. 그런데 타락을 하면서 능력은 그대로 있지만 그 영광은 상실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멋과 유행과 아름다움은 이 사탄이 최고수죠. 그래서 사탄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연예계 아이돌이라는 것이죠. 그런 화려함과 아름다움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잘못된 사상을 주입시키는 도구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일반인들보다 뛰어난 끼와 까불거림, 본능을 자극하는 능력, 이런 것들은 모두 악한 영들에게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런 쪽만 묵상을 하니까 이런 사탄의 세력들이 그들에게 그런 능력을 주고 아이디어를 주면서 사람들과 사회의 분위기를 자기들 뜻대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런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결혼관과 인생관이 바뀌고 나의 삶이 바뀌는 것처럼 잘못된 사상을 주려고 아름다움과 감동과 가수들의 목소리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예계는 사탄의 영향권에 깊숙한 곳입니다. 이런 걸 모르니까 영적 맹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사탄이 불신자들이 아닌 교회와 전면전을 펼칠 때는 바로 거짓 교리를 전하는 이단들과 사이비들을 퍼뜨리는 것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거짓 교리를 믿게 하고 헛된 열심을 품게 하면서 헛된 신앙생활을 하게 만드는, 그러면서 구원의 착각을 하게 만들다가 지옥으로 보내버리는 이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죠. 그래서 교리가 중요한 것입니다. 교리는 상관없고 자꾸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고 하는데 그것이 구원을 모르는 자들의 소리죠. 사탄과 귀신들은 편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는 달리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인간처럼 물리적인 영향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데리고 산 꼭대기까지 순식간에 간 것처럼 물리적인 면을 초월할 수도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정보를 얻습니다. 하나님처럼 안 보고도 아는 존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무당들에게도 그들이 정보를 줄 때 그들이 아는 것만 줄 수 있겠지만 다 알지는 못하죠. 이런 마귀론, 귀신론을 무시해서는 안 되고 신사도주의자들이 사탄과 귀신을 강조했기 때문에 이단이고 지옥 간다. 그것이 중점이 아니라 결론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들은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또 인간의 죄에 대해서 중요한 교리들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이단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 단순히 지역 귀신론을 말하고 귀신을 쫓고 그것 때문에 지옥 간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결론은 성경과 교리와 영적인 일들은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 말씀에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고 그것을 깨어있는 성도들은 알고 싸워 이겨야 한다. 그런 악한 영의 존재들을 우리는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순종의 길을 가는 자들은 결코 건들지 못할 것입니다. 마귀와 그 졸개들은 언젠가 지옥 불못에 떨어질 존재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아름다운 광명의 천사 같은 자들이 나타나서 성경의 말씀을 어기자고 유혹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창세기의 옛 뱀과 같은 자이고 그런 것의 도구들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바른 진리의 길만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